마라로제파스타입니다. 가장 먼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냉동새우 해동을 하겠습니다. 찬물에 담궈 약 20분간 해동을 시켜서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파스타면을 삶아주세요. 소금을 한 꼬집 넣은 끓는 물에 파스타면을 8분간 끓여줍니다. 파스타면이 삶아질 동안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마늘은 10개 정도 편으로 썰어줍니다. 취향에 따라 마늘 향이 더 강한 걸 원하시면 더 추가하셔도 좋아요. 베이컨도 3줄 정도 약 1.5cm 정도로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른 후 중약불로 마늘향을 뽑아줍니다. 이때 온도가 너무 높으면 마늘이 타버릴 수 있으니 중약불로 은은하게 마늘향을 기름에 뽑아줍니다. 마늘이 약간 노릇하게 변하면 매운맛을 추가하기 위해 페페론치노 5알 정도 넣어주세요. 매운 향이 솔솔 올라오면 베이컨을 넣어줍니다. 이때 불세기는 강불로 높여주세요. 베이컨이 쪼그라들며 크리스피하게 변할 때쯤 아까 해동해 놓은 새우를 넣어주세요. 후추도 넣어서 풍미를 올려주세요. 새우는 너무 익히면 수분이 빠져나가 처음과 다르게 엄청나게 작아지고 식감이 딱딱해질 수 있기에 새우는 어느 정도 익히면 따로 빼서 준비해줍니다. 생크림을 넣으면 더 맛있겠지만 비싸니까 저는 동물성 휘핑크림을 이용했습니다. 오늘 맛의 핵심 마라소스와 휘핑크림을 넣어줍니다. 한번 끓어오를 때쯤 8분간 익혀 알단테 정도의 식감을 가지는 파스타 면과 전분물 역할의 면수 한 컵 정도 넣어준 후 소스가 잘 유화될 수 있게 웍질을 계속 해줍니다. 이때 아까 빼두었던 새우도 넣어주세요. 푸른색의 색감을 더하고 향을 더해줄 바질과 오레가노도 넣어줍니다.
소스의 농도가 찐득하게 바뀌면 접시에 올려준 후 풍미를 올려줄 그라나 파다노를 갈아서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고수잎을 올려주면 끝! 오늘의 요리 마라로제 파스타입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